롯데자이언츠의 박세웅, 나균한 윤동희 선수, 그리고. 제 19회 아시아게 야구 국가대표 금메달을 공득을 축하드리며 레드트웨이스 차병석 단장께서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환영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롯데다이언트 선수부터 먼저 꽃다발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에듀퀸스 선수들 3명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체 기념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명선 단장께서는 가운데 서주시고요 환하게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셋자 이번에 는각 팀별로도 한번씩 촬영을 먼저 에디 트윈스 선수단 그리고 촬영 단장 사진 한번 찍고요 그리고 롯데자이언츠 선수분들은 옆쪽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팀별로도 한 번씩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하게 웃어주세요 하나 둘셋자 롯데자이언츠 선수분들 네, 서주시고요 기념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하고 그리고 단장님과 함께 일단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선수분들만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선수분들 그리고 엘리트스 선수분들 앞쪽으로 바라봐주시고요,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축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시안게임 대표에서 선상이 앞으로 여러분들 더 멋진 활약을 할수 있도록 여러분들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1 9회 항조 아시안게임 야구 국가대표팀 환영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